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도 오랜만에 주말 동안 좀 휴식을 취하면서 정말 많은 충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말 가을 날씨도 좋고 정말 좋은 휴식 잘 보내고 또 이렇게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오늘 루나클래식 또 crypto 시장 내 현재 많은 변화들이 있고 사람들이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로 먼저 좀 이야기를 시작하고 싶네요. 현재 crypto 시장 같은 경우는 ETF 승인 관련돼서 기대감이 한껏 부풀어 있는 상황이고, 그로 인해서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기타 알트코인들, 다른 코인들 다들 조금씩 좀 분위기 좋은 그런 상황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 앞으로 더 좀 제대로 된 그런 뉴스와 또 제대로 된 어떤 그런 상황들로 잘 이어져서 또 그 다음을 또 기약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고, 뉴스에서도 물론 상반되는 뉴스들도 많이 있지만, 앞으로 위험하다 이런 뉴스도 많이 있지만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고, 기대감을 내비치는 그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당분간은 조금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XRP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좋은 분위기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루나클래식, 오늘 차트만 보자면은 왔다 갔다 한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아무리 봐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좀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를, 오늘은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USTC도 마찬가지로 상승하고 있고, 아무튼 열심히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며칠 좀 자리를 좀 휴식을 취하는 사이에 좀 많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미리 영상을 만들어 놔가지고 제가 쉬고 있었다라고 못 느꼈을 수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저는 휴식을 잘 취하고 돌아오는 사이에 이렇게 또 일들이 있었는데, 요거는 제가 그 영상에서 어제, 오늘, 어제, 그제 이렇게 해가면서 영상으로 이야기해줬던 그 마이크 P의 웹사이트를 만든, 공식 웹사이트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로드맵 페이지까지 공개를 해가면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쨌든 이어지는 뉴스니까 요거를 먼저 전해드리는 게 맞겠다 생각을 해서 먼저 전해드릴게요. 여기 로드맵이라고 써져 있는데, 로드맵 버전 1.0입니다. 뭐 여기 나름대로 이거를 이제 로드맵이라고 해서 로드맵이면은 어쨌든 뭐 앞으로 벌어질 그런 업무들 이런 것들을 시간 순서대로 좀 나열을 하는 건데, 네, 뭐 일단 이렇게 써놨습니다. 웹사이트, 뭐 기본 루나클래식, 루나클래식 랩스라는 이런 또 도메인을 새로 구매를 했네요. 그래가지고 루나클래식 랩스, 네, 프레젠테이션, 웹사이트 제작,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기부라고 나와 있죠. 네, 블록체인에서 기부 지갑을 생성했습니다. 여기 뭐 기부 지갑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기부할 수 있게 이런 것도 생성을 해놓고, 그리고 초기 마케팅, 지지자와 기부자들을 확보하기 위해 소셜 네트워크에서 일반 대중에게 루나클래식 랩스 프로젝트를 네, 초기 대중화합니다. 그리고 이제 로드맵, 일반 대중 기부자 및 파트너를 위한 로드맵 작성. 아직 로드맵, 그러니까 정확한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로드맵은 아직 작성이 되진 않은 거죠. 여기다 로드맵이라고는 써놨지만. 그리고 이제 뭐 협력, 테라클래식 생태계의 다른 관련 당사자들과 상호 협력하여 구축하고 공동 마케팅 활동 조정을 목표로 파트너십을 체결합니다. 검증인들이랑 당연히 협력을 해야 될 거고, 기존 개발팀, L1 팀이겠죠. L1 팀. 그리고 뭐 L2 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팀들이 있으니까 그 팀들이랑 개발팀들이랑 잘 조인을 해야겠죠. 그리고 뭐 아루바수라든지 또 이렇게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개발자들 같이 협력을 해야 될 거고, 스트라스콜이라든지 뭐 JL이라든지 뭐 다양한 사람들. 그리고 루나클래식 프로젝트, 네, 지금 L2 프로젝트들 많이 있으니까 그네들과도 협업을 해야 될 거고, 유튜버들, 네, 유튜버들이랑도 협업을 잘 해야겠죠. 인플루언서들, 뭐 기술 분석 전문가, 네, 그리고 이제 후원, 장기 후원자 및 기부자를 확보한다. 뭐 돈을 여기서 이제 기부로 전체적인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좀 충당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네, 뭐 이게 네, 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전, 공동 비전의 수립 및 조정에 관한 파트너들과의 계약 체결. 네, 그러니까 이제 자신들 루나클래식 랩스만의 어떤 로드맵이 아니고 사람들과의 그런 어떤 팀들과의 그런 파트너십에 의한 그런 로드맵을 조성을 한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감독위원회를 설립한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어쨌든 개발도 이들이 직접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감독위원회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어떻게 했는지, 얼마나 했는지, 또 거기에 대한 비용이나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할지, 또 어떻게 평가될지 이런 것들을 다 감독을 해야 되니까. 네, 단점이 갑자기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테라클래식의 현재 상태의 분석 및 주요 단점에 대한 심층 분석. 네, 어쨌든 뭐 이렇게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감독도 그렇고 뭐 단점도 그렇고 이렇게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을 만들겠다, 그런 뭐 사람을 두겠다 이런 얘기겠죠. 과제, 테라클래식 블록체인의 주요 문제와 과제 결정. 네, 그런 것도 정해야겠죠. 목표, 테라클래식 블록체인을 개선하고 개발 활동 목표를 특성화하기 위한 기회 분석. 네, 이런 게 아직 뭐 안 잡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잡겠다 하는 건데, 네, 이런 거는 미리미리 좀 써놔야 되는 건데. 네, 그리고 파이낸싱, 추가 파이낸싱을 위한 고급 옵션 탐색. 그렇죠. 후원만으로 이걸 계속 유지해 가기에는 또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을 테니까. 그리고 거버넌스, 내부 거버넌스 시스템 구축. 네, looking ahead, 과거 투자 분석 및 장기 투자 목표 설정. 개발 지원, 블록체인 기술에 관심 있는 젊은이들을 교육하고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주니어 루나클래식 개발자 프로그램 창설. 모집, 폐쇄된 루나클래식 랩스 커뮤니티 회원 모집 시작. 그리고 작은 단계, 팀 내 조정 개선을 목표로 소규모 프로젝트 준비. 네, 그리고 성장, 다단계의 조직 구조 구축 및 회원 분류. 후배 선배, 뭐 이렇게 큰 단계, 신규 대규모 프로젝트에 대한 기회 분석 및 작업의 복잡성에 따른 팀 분할, 지속 가능한 개발 및 투자 프로그램, 투자 수익에 대한 반복적인 분석과 테라클래식 생태계 개발에 대한 투자의 다른 가능성에 대한 조사 및 투자자를 위한 고급 프로그램. 이렇게 상당히 멀리까지 기획을 하고, 기획이라고 하긴 그렇고, 이제 자신들의 어떤 비전 발표, 로드맵이라고 하긴 그렇고, 이런 내용은 어떤 비전 공유, 비전 발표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세부 로드맵은 여기에서 구성을 해서 발표를 하는, 빠른 시일 안에 발표를 해야지 될 거로 보입니다. 네, 뭐 이렇게 정말 좀 러프한 그런 이야기들, 그런 비전들을 이제 공유를 했는데, 네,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은 제법 그래도 좋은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얼마 되지 않지만 이렇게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부터 해서, 네, 뭐 지지합니다, 뭐 당신을 뭐 지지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 뭐 앞으로 잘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렇게 지지하는 사람들이 제법 많이 있죠. 네.
아무튼 긍정적인 방향으로 잘 좀 이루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하고 있고, 또 테라포트도 이제 뭐 CertiK 감사 거의 이제 마무리가 다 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테라포트 뭐 보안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CertiK 뭐 이렇게 뭐 네, 지금 자기들이 받는 것들 뭐 여러 가지들이 잘 지금 마무리 단계에 지금 돌입했다. 그리고 조만간 마무리 단계에 돌입했으니까 이제 조만간에 사이트를 오픈을 하겠다, 2.0을 오픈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이야기하는데, 네, 아직 사실은 CertiK 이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크게 변화된 건 없습니다. 여기에 보이지 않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네, 변화된 건 전혀 없지만, 네, 뭐 잘 됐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거짓말 할 리가 없겠죠. 네, 자신들이 이렇게 잘 되고 있다라는 거, 잘 진행되고 있고 조만간에 오픈할 거다라는 것을 네, 사람들에게 알리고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네, 조만간에 아무튼 이렇게 공지하는 것처럼 조만간 오픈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라포트 공식 페이지에서 이렇게 언급한 거는 상당히 오랜만입니다. 지금 엊그저께 네, 자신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네, 이렇게 공지를 띄웠기 때문에 조만간 며칠 안에 이번 주 중에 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빠른 시일 안에 오픈이 돼서 그동안 이 테라포트 파이낸스를 통해서 사람들이 좀 많은 좀 자금이 묶여 있었던 사람들도 있을 테고 뭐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도 많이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이 빨리 이제 뭐 어려움에서 다시 회복하는 그러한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테라포트도 그동안 잃었던 그런 신뢰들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이크 P 같은 경우는 루나클래식 내 자기 아까 로드맵 이렇게 발표하고 자신의 페이지에서 이렇게 네, 기부 페이지도 만들어 놓고 했었는데, 네, 지금 현재 L2 루나클래식 내에 L2들 중에서 이렇게 좀 의심스러운 좀 자신들이 뭐 소각을 해준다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scam성이 있지 않는가라고 하면서 다른 L2 프로젝트들을 좀 까는 듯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건 역시 이런 멘트까지도 사실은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코인판 아니겠어요. 뭐 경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아무튼 뭐 어쨌든 이런 것들을 구매하고 새로운 코인을 구매한다는 것에는 분명히 우리가 조심하고 충분히 알아본 다음에 그런 일들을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것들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이야기들이 있다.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 그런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야기가 제가 뭐 다른 이야기를 너무 좀 느리게 좀 빨리 전달을 해드리지 못했는데, 요거 아루바수가 지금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내에서 빈이랑 같이 이거 업무 조인을 하면서 빈한테 계속 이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할 거냐, 뭐 지금 안에 있는 내부 정보들 이런 것들 빨리 좀 나에게 뭐 줘라, 내가 뭐 어떤 업무를 진행할 수 있겠느냐, 에런과 어떤 업무를 같이 할 수 있느냐, 이런 거 물어보는 와중에 지금 여기 빈이 지금 여기 에드워드 김한테 먼저 물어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에드워드 김이랑 이야기를 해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요거 한마디를 했거든요. 요 말은 이 말을 이제 딱 듣는 순간 이제 아루바수가 여기다 대고 이제 에드워드 김한테 뭐 다 이렇게 사주받고 있었던 거냐, 에드워드 김이 이렇게 모든 것들을 다 컨트롤하고 있었던 거고, 다 뒤에서 다 조종하고 있었던 거냐라고 시작하면서 계속 여기다 글을 남기는데, 빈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뭐 일요일이고 이러니까 뭐 더 이상 답변을 하지 않는 건지, 얘도 난처한 건지 더 이상 답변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다 대고 아 이거 뭐 흑막이 있었네 뭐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올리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에드워드 김한테 이메일도 보내기도 하고 막 이렇게 막 뭐 이거 자기가 뭔가를 이제 알아낸 것처럼 이제 막 신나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에드워드 김이 이렇게 뒤에서 무신장면으로 빈에게 조언을 해주고 도와주고 하고 있다라면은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요? 에드워드 김이 이렇게까지 뭐 작은 부분 하나까지 이렇게 같이 섬세하게 돈도 한 푼 받지 않으면서 도와주고 있다라면은 오히려 루나클래식 내 루나클래식 체인에 도움이 되는 일이고, 루나클래식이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아무튼 아루바스는 여기다 대고 이제 막 엄청 열을 내면서 뭐 그랬던 거구나, 뭐 에드워드 김이 뒤에서 다 조절하고 있었던 거구나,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제 막 네, 자기가 이제 여기다 다 밝혀버리겠다. 커뮤니티의 사람들에게 이 모든 내용을 내가 다 밝히겠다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이렇게 채팅했던 거를 다 올리는 건데, 이 채팅했던 내용들은 다 이제 아루바스 혼자 한 얘기밖에 없어요. 이걸 빈이 한 <laughs> 멘트는 아까 요거 두 줄 요거밖에 없거든요. 나머지는 다 아루바스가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뭐 아무튼 뭐 아루바스는 이게 뭐 자기가 뭘 밝혀냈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진짜 에드워드 김이 이렇게 같이 참여를 하고 있었다라면은 저는 오히려 좋은 그런 호재가 될 수가 있겠다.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내에 많은 사람들이 더 좋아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 그러한 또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립니다. 네, 아무튼 뭐 루나클래식 뭐 에드워드 김이 돌아왔다고 해야 되는 건지, 원래부터 같이 움직이고 있었는데 네, 이게 뭐 밝혀졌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지, 아무튼 이러한 일도 있고 지금 현재 crypto 시장 내에 어떤 기대감들도 있고, 네, 아무튼 뭐 다음 주 한 주도, 이번 주죠, 이번 주 한 주도 정말 또 기대되는 한 주를 또 시작을 해봅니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좀 기대되는 뉴스로 또 이렇게 한 주를 시작을 하면서 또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또 여러분들에게 네, 더 발빠른 뉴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